여러분, 카페에 자주 가십니까? 좋아하는 카페가 있으십니까? 특별히 즐겨 마시는 커피나 차가 있으신가요? 혹시 이 질문에 바로 대답하지 못하고 한동안 생각을 해보셔야 했습니까? 그리고 보통 누군가의 추천을 통해서 카페를 가거나 커피나 차를 마십니까? 오늘 소개해드릴 책, 나를사랑하는 연습에서 저자는 우리 모두는 어쩌면 나 자신에게 서툰 사람이라고 말합니다. 그렇기에 나를 알아가는 연습, 나아가 사랑하는 연습, 즉 나 자신에 대해 연습하는 일이 무던히도 필요하다고 말합니다. 타인의 기준이 아닌 분명한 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말이죠. 이 책은 그러한 연습에 대해 3개의 챕터로 나뉘어져 있고요. 챕터별 약 30개가량의 짤막한 이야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각 챕터별 한 가지씩 딱 3가지의 이야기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챕터, 주변에서의 연습. 만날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만나게 되어 있다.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위한 관계 맺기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? 지금 주변의 그 사람들을 여러분의 인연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? 두 번째 챕터, 애정에서의 연습. 나의 선의가 대중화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 누구든지 자신의 선의라고 할 만한 무엇인가를 타인에게 건넸을 때 그의 선의는 매우 귀하고 소중한 관계의 작용입니다. 쌍방으로 맞작용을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보통 그렇게 이어지는 경우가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어지는 경우라도 어느샌가 어느 한편에서 당연시 여기게 된다면 선의는 그 빛을 발하게 되죠. 여러분의 선의는 지금까지 누구에게 어떻게 건네졌었나요? 그 작용은 어땠습니까? 부디 빛의 자국으로 남아있기를 바라봅니다. 세 번째 챕터, 인생에서의 연습, 아파하지 않기 위한 다짐. 아픈 건 싫습니다. 몸이든 맘이든 정신이든 나든 당신이든 그 누구든 말이죠. 각자가 위와 같은 다짐을 한다면 삭막해지는 거 아닌가 하는 괜한 걱정을 해봅니다. 그러나 서로가 위와 같은 실천을 하게 된다면 걱정과는 달리 오히려 더 진정성 있는 관계의 형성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많은 이야기들이 강조합니다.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타인을 사랑할 수 있다. 이 말의 진정한 의미를 알아차린 사람들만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죠. 나를 사랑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. 저 와형맨은 이 책을 통해 생각해보고 또 여러분에게 당부드려봅니다. 누군가와의 진짜 관계는 나라는 자신에 대해 충분히 관대하고 배려하고 챙겨주고 그렇게 사랑해줄 수 있을 때 그때 형성되게 된다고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와형맨이었습니다.